네, 오늘은 9월 가정예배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가을에 주실 은혜와 감동이 사랑 교우들의 가정과 일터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말씀의 가정 세우기 프로젝트 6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말씀의 가정 세우기를 말가세라고 부릅니다. 말가세 시작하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강추합니다. 우리 가정이 말가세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 교회 마당 데크에 가시면은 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가정 세우기 꼭 신청하시고 돌아가시면 좋겠고요. 자녀들 있는 가정만 물론 해야겠지만은 모든 가정들, 부모님 가정, 또 청년 가정, 1인 가정, 모든 가정 다 신청해서 이번 가을에 말가세를 시작하는 가정의 축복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을은 우리 은광교회를 돌아보는 계절입니다. 10월에 우리 교회 창립 주일이 있는데요. 9월과 10월 우리 교회 창립을 축하하는 여러 가지 순서와 사역이 있습니다. 9월 25일 또 10월 첫째 주일, 10월 둘째 주일 저녁 예배 시간에 세 분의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 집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락교회 김은성 목사님, 연동교회 이성희 목사님, 그리고 장로신학대학교 이재훈 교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나눕니다. 지난 3년간 우리가 코로나 가운데서 뭔가 마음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집회를 통하여서 말씀을 은혜 받고 도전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를 위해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기대하시고 또 기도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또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친구분이나 가족이나 또 이웃이 떠간다면 꼭 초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 우리 교회 모든 식구들이 영적인 회복과 은혜를 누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안식년 기간에 프랑스 파리에 갔을 때 파리에 사시는 분들이 프랑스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더러운 곳은 참아도 미운 곳은 참지 못한다. 프랑스 사람들은 좀 오래되고 낡은 거, 그런 것은 참을 줄 알지만 예쁘지 않은 것은 도저히 못 참는다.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아름다움을 삶의 매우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아름다움을 누리기 위해서 불편한 거 잘 참습니다. 여러분, 프랑스 파리는 굉장히 멋있어 보이죠? 아주 오래전에 건설한 도시입니다. 19세기, 지금부터 한 100여 년 전에 나폴레옹 3세가 새롭게 설계하고 건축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파리의 모든 건물과 도로는 옛날 마차를 타던 시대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면은 무지 불편합니다. 보기는 참 좋지만 참 불편한 도시입니다. 근데 프랑스 사람들은 도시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새 건물 짓지 않습니다.
또 프랑스 파리 시내를 걸어다니면서 아파트 발코니에 빨래가 걸린 걸 보지 못하였습니다. 만일 누가 발코니에 빨래를 걸면 아파트 주민이 도시의 미관을 해쳤다고 즉시 신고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은 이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도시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려움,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저는 프랑스 사람들 참 대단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름다움을 위해서 생활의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하는 사람들, 참 대단한 사람들이죠. 우리는 생활의 불편함을 찾지 못하여서 얼마든지 아름다움을 내려놓을 수 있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세상 사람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볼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더러운 것도 잘 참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불편한 것들을 잘 참고 있는가? 또 프랑스 사람들은 아름다움을 해치는 것을 참지 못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절대로 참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가장 소중한 가치로 알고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잘 참고 견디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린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고 또 아주 멋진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아주 깜짝 놀랄 만한 말씀을 하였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이라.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진노하시면서 말씀하셨을까요? 왜 호세아 선지자는 자신을 사랑하는 동포 민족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말씀하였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까요? 호세아 선지자처럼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내가 더 이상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않을 것이라. 아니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너희는 내 사랑하는 백성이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이 시간 호세아 선지자가 전하는 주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의 백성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2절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면서, 호세아를 부르시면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였습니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서 결혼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음란한 여자 사이에 자녀를 낳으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 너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정결하고 정숙한 여인을 맞이해서 결혼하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음란한 여자를 맞이해서 결혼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참 이해하기 힘든 어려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게 하셨을까요? 호세아가 고멜을 맞이해서 결혼 생활하면서 얼마나 많은 마음고생을 하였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런 고통을 당하게 하셨을까요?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은 호세아와 고멜의 결혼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결혼한 이스라엘의 문제점, 음란한 모습을 폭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내 이스라엘의 음란한 삶을 보고 크게 배신감을 느끼고 진노하였습니다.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내의 도리를 깨닫지 못하고 남편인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에 대한 분노를 폭발하였습니다. 이 상태는 도저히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무서운 진노의 말씀을 하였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 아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 생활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판을 선포하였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결혼은 쌍무 계약 관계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죠. 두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결혼 생활을 할 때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잘 감당해야 결혼 생활이 유지될 수 있지 않습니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중요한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정결함입니다. 아내와 남편이 각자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내 배우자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 정결함입니다. 그리고 결혼의 책임과 의무를 깨뜨리는 행위는 어떤 행위인가요? 그것은 바로 음란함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음란함은 남편과 아내가 자신의 배우자를 떠나서 다른 사람을 만나서 사랑하고 따라가는 것, 이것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음란한 행위입니다.
만일 결혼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사자에게, 문제를 일으킨 사람에게 책임을 묻고 그리고 대가와 형벌을 치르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결혼 생활을 깨뜨린 이스라엘에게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와 형벌을 친히 말씀하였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서 낳은 자녀들의 이름입니다. 호세아와 고멜은 2남 1녀의 자녀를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낳을 때마다 자녀들의 이름을 친히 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하여서 결혼 생활을 깨뜨린 이스라엘이 당할 수치와 고통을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첫째 아이는 아들인데 이름이 무엇인가요? 이스르엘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께서 뿌리시리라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신 것 같이 아주 비옥한 토지가 바로 이스라엘 골짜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비옥한 토지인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죄를 묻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둘째는 딸인데 이름이 노루하마입니다. 긍휼이 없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긍휼이라는 말은 어머니의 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긍휼이 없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태에서 태어난 그 자녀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과 긍휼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어머니의 사랑을 가지고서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 없이, 애정이 없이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결혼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셋째는 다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 부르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향해서 내 백성이 아니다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더 이상 그들이 나와 언약 관계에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들이 결혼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아니라 자연인의 상태로 돌아가게 됐다는 사실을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이스라엘 향하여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과 결혼 생활을 끝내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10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스라엘 심판이 아니라 이것을 뛰어넘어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거듭나게 하시려고 진노의 추리를 드신 것이죠. 회개하고 돌아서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죄를 심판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새롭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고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무서운 죄는 무엇인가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짓는 죄가 참 많이 있습니다. 참 많은 죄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가장 무서운 죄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음란한 죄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누구에 비유하였습니까? 음란한 여자 고멜에 비유하였습니다. 남편을 버리고 정부와 눈이 맞아서 정부를 따라간 그 여인, 그 여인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한 삶을 살았을까요? 왜 그들이 고멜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아닌 것을 우상으로 삼고 살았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세상이 주는 풍요로운 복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사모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보여주는 그 모든 것, 세상의 힘과 능력, 이 세상이 하나님보다 더 크고 위대하다고 믿고 따랐기 때문이죠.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였던 여로보암 2세 시절은 북이스라엘의 제2의 중흥기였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에 버금가는 정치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누리는 시대였습니다. 마침 강대국 아시리아 힘이 약해져서 요람 2세는 잃어버렸던 땅을 다 되찾게 되었습니다. 또 중요한 거점, 이 여행로를 차지하여서 막대한 무역의 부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북이스라엘은 놀라운 번영과 발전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놀라운 복을 누구에게 돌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가나안에 주신 풍요의 신인 바알이 주었다고 그들은 믿고 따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역에 바알을 섬기는 제단과 주상을 세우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렸지만 바알 신에게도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강대국 아시리아와 애굽의 힘과 군사력을 의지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하여서 무섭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신 이스라엘의 음란함입니다. 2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그게 음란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뭐라고 부르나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여러 가지로 표현하지만 그 중에 하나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은 다원주의입니다.
우리 시대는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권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또 정치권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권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두 다 자신의 권위를 주장하지 않습니까? 내 말이 옳다고. 권위가 무너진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원주의의 큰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도 상대적입니다. 그냥 권위들 간 하나로 인정하는 거, 이것이 우리가 사는 시대의 큰 문제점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풍족하고 문제가 없을 때 하나님이 보이시나요? 우리 삶이 풍족하고 잘 되면 하나님이 보이질 않습니다. 우리가 잘 돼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잘 사는 것처럼 착각하지 않습니까? 또 세상의 힘과 능력이 하나님보다 더 크고 강한 것처럼 보입니다. 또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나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냥 나에게 도움이 되시는 분, 여러 신들 가운데 하나로 바라보질 않습니까? 하나님을 액세서리처럼 생각하지 않습니까? 일본 만화 가운데 포켓몬스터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주머니 신인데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만 나를 도와주시는 분으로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신앙을 가진 바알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무섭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이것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매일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두 손을 들고 주님 앞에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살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은혜가 이번 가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려고 힘써야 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치명적인 죄를 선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 부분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겼을까? 이스라엘 고멜처럼 하나님을 버리는 음란한 죄를 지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지 않을까요? 왜 세상을 따라갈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무지와 무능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를 잘 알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는 음란한 죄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저지르는 것이 아닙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멍청하게 사단의 유혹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이 장면도 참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까? 왜 그들이 이러한 실수를 범하였을까요? 그것도 좋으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 때문에 일어난 그 엄청난 실수가 아닙니까? 호세아 6장 1절부터 3절을 보게 되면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이렇게 호소하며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여호와를 아는 것, 이것이 우리의 복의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른 비와 같이 놀라운 복을 부으시겠다고 호세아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을 보게 되면 시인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믿음의 후배들에게 이렇게 강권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형통의 복을 누리는 비결이 어디서 오겠습니까? 그 참복이 누구에게 오겠습니까? 그것은 우리를 지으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간곡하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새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여호와를 묵상하게 될 때 여호와를 알아가는 그 지식이 우리 삶을 풍성하게 열매 맺는 삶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매일 하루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주의 말씀을 읽고 하루를 시작하고 있으십니까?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할 때 주의 말씀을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보를 보시면은 2020년 하반기 정교인 은광공동체 성경 읽기에 관한 팜플렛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받으신 거 엉뚱한 거 두지 마시고요. 성경책 꼭 얻어 두시고 매일 아침 일어나서 꼭 성경 한 장 읽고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바라고요. 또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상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풍성하게 알아가는 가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 때 그 지식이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삶을 누리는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고려하라고 하신 여인은 음란한 여자입니다. 이 여인은 개인적으로 음행을 한 여인이라기보다는 아마도 바알 신전에서 일하였던 공창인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 그렇다고 하면 이 여인은 정상적인 결혼을 하기가 무척 힘들 것입니다. 이러한 전력을 가진 여인을 누가 사랑하며 결혼하려고 할까요? 정상적인 결혼이 무척 힘든 그러한 여인입니다. 그래서 선지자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음란한 여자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결혼하였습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이남 일녀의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고멜이 자신을 버리고 이제 다른 남자를 만나 살아가게 될 때 호세아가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 여인을 고발하거나 고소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않았습니다. 고멜을 불쌍히 여겨서 다시 데려다가 다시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호세아는 참 좋은 남편입니다. 세상에 이렇게 좋은 남편이 또 어디 있을까요? 그렇다면 고멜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남편 더욱 뜨겁게 사랑하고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참 좋은 남편을 주셨다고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참 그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지만은 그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만 관심을 끊지 않았습니다. 더욱더 깊은 사랑을 가지고서 이스라엘 돌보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지 않습니까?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에게 돌아오라고 호소하고 당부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처럼 사랑과 긍휼이 풍성한 분이 세상에 또 어디 있을까요? 이 사실을 깨달았다고 한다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습니까? 더욱 사랑하면서 생명이 다할 때까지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신학교에 들어갔을 때 수업 시간에 앉은 키가 굉장히 큰 분을 보았습니다. 보통 사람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아, 우리 동기생 가운데 2m가 넘는 분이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쉬는 시간에 찾아봤더니 그런 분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어디 가셨을까 하다가 하루는 제가 그분 옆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앉은 키가 큰 이유를 제가 알게 되었어요. 알고 봤더니 그분이 수업을 들을 때, 여러분 대학 강의실 의자가 얼마나 좁고 불편한가요? 거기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수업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왜 자신을 학대하십니까? 왜 고행하시나요? 그랬더니 그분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라워서 제가 그냥 수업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내가 고마운 마음에 무릎 꿇고 수업을 듣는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릅니다. 어려서 저를 목회자로 부르셨어요. 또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목회자가 되겠다고 제 입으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보내시고 훈련받게 하고 또 목사 안수를 받고 또 지금 아름다운 교회를 섬기는 그런 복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제 모습을 돌아보면 날마다 부족함을 느낍니다. 어떻게 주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자리인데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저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고멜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따라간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부르신 것을 보게 되면 아직까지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내 생각, 내 주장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렇게 우리에게 용서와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더욱 힘쓰는 이번 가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섬기는 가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 주님이 주시는 참 평화와 기쁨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